안녕하세요. 리포터 유채민입니다. 오늘도 aT One-Stop 시험 수출 지원 사업 마지막 우수 수출 업체를 탐방하러 왔는데요. 여러분, 제 뒤에 있는 비닐하우스 보이시나요? 오늘 만나볼 우수 수출업체의 힌트가 바로 저 안에 있다고 하는데요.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따라오세요. 오, 아니 이게 다 뭐죠? 목이버섯이네요. 저 직접 자라는 거 처음 봐서 너무 신기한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먼저 새암농장은 어떤 기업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새암농장은 친환경 목이버섯을 재배하는 기업인데요. 재배뿐만 아니라 목이버섯 특성을 이용해 다양한 버섯 가공 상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버섯을 이용한 제품 어떤 것들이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새암농장에서 수출하는 제품의 특징은 뭔가요?
저희는 2017년 버섯 피클 출시를 시작으로 버섯 뮤즐리, 버섯잼, 버섯 페스토, 그리고 버섯 초콜릿 등 다양한 버섯 가공 제품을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대표 제품인 하루건강 버섯 뮤즐리는 버섯과 과일을 원료로 사용해 시리얼 형태로 가공한 제품입니다. 목이버섯 함유량이 87%인데다가 소량만 섭취해도 포만감을 높여준다는 장점이 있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특히 버섯을 안 좋아하고 꺼리는 사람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버섯하면 중국이 유명하다고 알고 있는데 역으로 중국에 수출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이 목이버섯 수출 시 알아야 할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실 국내에서 목이버섯 재배를 시작한 지 10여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세계 목이버섯 생산량의 90% 이상을 재배하고 있고 국내 목이버섯 유통량의 90% 이상이 중국산인데요. 중국산 목이버섯의 품질이 국내산에 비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국내산보다 5배 이상 저렴해서 국내 목이버섯 농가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에서 목이버섯을 수입 금지 품목으로 규정하고 있어서 중국의 목이버섯 가공 제품을 수출하는 것도 매우 까다로운 상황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중국에 수출하는 과정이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수출하실 때 어려운 점들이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목이버섯 세계 유통량이 90% 이상을 생산하는 중국인 만큼 목이버섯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희 제품의 특징과 효능 등에 대해 별도 설명 과정 없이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어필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들어 중국 시장을 주목하기 시작했는데요. 중국은 목이버섯뿐만 아니라 단순 가공된 목이버섯 또한 수입 규제 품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대표 제품인 버섯 뮤즐리는 목이버섯의 함유량이 87%이기 때문에 세관에서 단순 처리된 목이버섯으로 판정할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단순 처리된 목이버섯으로 판정될 경우 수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통관이 될 때까지 마음을 졸였고, 또 기존에 없는 제품이다 보니 HS 코드를 찾는 것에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One-Stop 시험 수출 지원 사업이죠. 어떤 도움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버섯 뮤즐리의 경우 일반적으로 소비되는 식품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 유형을 특정하는 과정이 필요했는데요. AT에서 자체적인 해석을 거쳐 저희에게 적합한 HS 코드를 제안해 주셨고, 덕분에 즉석 조미된 목이버섯으로 버섯 뮤즐리를 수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버섯 뮤즐리는 7가지 맛이 한 세트로 구성된 상품이기 때문에 주문 라벨에 맛별로 개별적인 성분과 영양 성분표를 표기해야 했는데요. AT에서 제품 검토와 주문 라벨 검사 보고서를 발급해 철저하게 준비하신 덕분에 통관을 수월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중국의 대표적인 온라인 쇼핑 플랫폼인 티몰에 입점하고 그 바이어 매칭을 통해 접촉한 기업과 수출 계약까지 맺게 되었는데요. One-Stop 시험 수출 지원 사업이 아니었다면 이런 성과들을 쉽게 달성할 수 없었겠죠.
One-Stop 시험 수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최근엔 조금 더 제품의 가격을 낮춰 판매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고요. 중국 수출을 지속하기 위해서 버섯 뮤즐리를 요거트 토핑 전용 제품으로 소포장할 계획이며, 올해는 가능하다면 AT의 2023년도 지원 사업과 박람회 등을 통해 일본 수출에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 현지에서도 분명 좋은 반응을 얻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또 다른 도전에 나서는 새암농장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새암농장 화이팅!
파이팅!